혹시 당신에겐 고민이 있나요? 혼자 고민하고 있지는 않나요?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고민도 이곳에 오면 뭔가 바뀔지도 몰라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긴 페어리루들이 사는 세계, 리틀 페어리루예요. 리틀 페어리루에 가보고 싶나요? 이 마법의 pendulum을 써서 주문을 외우면 된답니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친구들 앞에서 말 못해.
자, 그럼 다음 자율 발표 시간엔 앨리스가 직접 작문을 낭독하도록 할게요.
와, 어떡하지?
앨리스 대단한데?
어, 리사구나. 네가 쓴 작문 정말 굉장했어. 뽑히는 게 당연해. 유미야.
잘해야 돼. 응원할게.
응. 다녀왔습니다. 하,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하라니 너무 긴장돼. 잘할 수 있을까? 근데 이 카드는 뭐지? 나 정말 리틀 페어리루에 갔던 거겠지? 또 와주려나? 리루리루 페어리루.
앨리스, 불렀어?
리플 와줬네.
앨리스, 네가 부르면 언제든 올 거야.
응, 꿈이 아니었어. 어, 스피카는?
스피카는 다른 일이 있어서 오늘은 나 혼자 데리러 왔어. 자, 가자.
응.
우와, 우리가 카드 안에 들어가 있네. 진짜 예쁘다.
정말 신기한데? 이 카드가 갑자기 나타났단 말이지? 어, 어떻게 된 걸까? 진짜 너희들도 몰라?
응, 마법의 책과 pendulum으로 휴머루가 리틀 페어리루에 올 수 있다는 건 알았지만 어?
이럴 땐 역시 그분들한테 물어보는 게 최고지. 응, 맞아. 우리 페어리루 트리에 가보자.
자, 출발!
어디에 가는 거야?
페어리루 셀레네랑 페어리루 국어가 계신 곳.
그 두 분은 우리 리틀 페어리루를 지켜주고 계시는 아주 훌륭한 페어리루들이야.
리틀 페어리루에 대해선 뭐든 다 알고 계셔. 분명 이 카드도 알고 계실 거야.
페어리루 셀레네, 페어리루 국어.
실례하겠습니다. 이 둘이...
어서 와요, 앨리스.
잘 왔어요. 정말 환영해요.
근데 절 아세요?
네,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다 알고 있어요.
앨리스가 마법의 책과 pendulum을 손에 넣은 것도요.
그럼 이 카드에 대한 것도요?
그건 페어리루 카드예요.
아, 역시 알고 계셨네요.
마법의 책과 pendulum, 그리고 페어리루 카드는 원래 한 세트예요. 아주 오래전 점술가가 사용했던 마법의 아이템들이죠.
그렇게 굉장한 거였구나.
하지만 어느샌가 페어리루 카드를 잃어버렸죠. 근데 다시 나타나더니 분명 앨리스는 선택을 받은 거예요.
네, 제가요?
앞으로 무언가를 경험해 갈 때마다 그 페어리루 카드도 늘어날 거예요. 모든 카드가 모였을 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죠.
네, 무슨 일이라뇨?
무슨 일이 생길지 기대해 보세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틀림없이 도움이 되는 일일 테니까요.
어, 이렇게 대단한 걸 내가 갖고 있어도 되는 걸까?
물론이지. 그건 이미 앨리스 거잖아.
그래, 맞아. 걱정하지 말고 잘 활용해봐.
앞으로 어떤 카드가 나타날지 기대된다.
얘들아!
어? 스피카!
이제 준비는 다 된 거야?
아직 멀었어. 그래서 말인데 너희도 도와줄래? 응, 얼마든지. 우리만 믿어. 뭐라는 건데? 고마워. 앨리스도 도와줄래?
응, 물론이지. 뭘 하면 되는데?
오늘 밤 유성 대회를 열 거거든.
유성 대회라고?
프로키온, 시리우스, 친구들 데리고 왔어.
아, 스피카, 고마워. 너희도 고마워.
어서들 와. 일손이 좀 부족했거든.
네가 앨리스구나. 난 트윙클 페어리루 시리우스야. 반가워.
난 프로키온.
반가워.
로즈랑 바이올렛, 해바라기는 이쪽을 부탁할게. 오케이.
우리만 믿어.
뭐부터 할까?
일단 별 조각들을 모아줘.
너희는 이쪽이야. 응? 베가, 다들 돌아와줬어.
고마워, 얘들아.
이제 우리가 도와줄게.
여긴...
여긴 트윙클 페어리루들이 같이 모여서 유성들을 만드는 공방이야.
유성을?
그게 트윙클 페어리루의 일이거든. 은하수엔 우리 페어리루와 휴머루의 마음이 담긴 별 조각들이 흘러다니고 있어. 그걸 주워서 거기에 담긴 소원에서 색깔이나 모양을 꺼낸 다음 유성으로 만들고 그걸 밤하늘에 흘려보내는 거야. 그럼 그 소원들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유성을 본 친구들이 자기의 소원을 빌기도 하지.
정말 멋진 일이다.
응. 오늘 밤에 그 유성들을 흘려보내는 유성 대회가 열리는데 준비 시간이 부족해서.
그래서 우리한테 도와달라고 한 거구나?
응, 맞아. 그럼 리프는 이 불을 마법으로 조절해줘.
알았어. 어느 정도로 하면 돼?
불이 노래할 정도.
리루리루 페어리루.
불이 노래하고 있어. 응, 아주 좋아.
어, 난 마법을 쓸 수도 없고 뭘 해야 하지?
걱정 마. 따로 부탁할 게 있으니까. 여기.
이건
앨리스, 네가 유성대회 사회를 봐줬으면 좋겠어.
뭐? 사회를 보라니 난 못해.
앨리스, 부탁이야. 모두가 힘을 모아 열심히 만든 유성이야. 누가 만든 건지, 유성들의 어떤 마음이 담겨 있는지 그런 얘기들을 모두에게 잘 전해줘.
스피카. 어. 자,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어. 알았어. 나 해볼게. 고마워, 앨리스. 이 유성은 스피카가 만든 거예요. 은하수에서 주운 아주 크고 특별한 별 조각으로 만든 유성입니다. 이 유성엔 커다란 소원이...
손님이 엄청 많네.
긴장된다.
걱정 마, 베가. 모두가 도와준 덕분에 완벽하게 준비했잖아.
얘들아, 고마워.
도움이 돼서 다행이야.
자, 그럼 이제 우린 객석에 가서 구경해볼까? 얘들아, 잘해야 돼.
앨리스, 너도 사회 잘 봐. 파이팅!
어, 응. 앨리스, 부탁할게.
응, 모두가 신나게 즐길 수 있도록 나도 열심히 해볼게. 그러니까 너희도 힘내.
응, 우리만 믿어.
자, 시작할까?
오늘의 유성 대회, 우리의 비지엠과 함께 신나게 가볼까? 반짝!
지금부터 유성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유성들은 트윙클 페어리루들이 아주 열심히 만든 거예요. 다른 친구들도 모두들 열심히 도와줬어요. 이 유성들은 페어리루는 물론 휴모루들의 마음도 담겨있다고 들었어요. 트윙클 페어리루들은 유성을 본 모든 친구들에게도 꿈과 희망이 전해지도록 열심히 노력했어요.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 유성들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겨주세요.
어? 가볼까? 리루리루 페어리루!
앨리스, 고마워. 앨리스, 네 덕분에 대성공이야.
너희가 만든 유성도 아름다웠어. <laughs> 괜찮아. 사회도 잘 봤잖아. 모두에게 내 마음을 전할 수 있을 거야. 전 전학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 익숙하지 않지만.
자, 오늘의 운세 보기. 리루리루 페어리루.
과연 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너라면 할 수 있어. 지금의 네 모습은 아주 멋있어. 요정들이 너에게 멋진 키스를 선물할 거야. 넌 분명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자신을 가져봐. 넌 할 수 있어.
파이팅! 다음 이야기 가르쳐줘 마법의 펜듈럼 리루리루 페어리루. 공부 같은 건 하기 싫어. 바이 리루.